하나님의 말씀 구약성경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칠 절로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창세기 이십오 장 이십칠 절입니다.
그 아이들이 장성하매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인 고로 들사람이 되고 야곱은 종용한 사람인 고로 장막에 거하니 이삭은 에서의 사냥한 고기를 좋아함으로 그를 사랑하고 리브가는 야곱을 사랑하였더라. 야곱이 죽을 쑤었더니 에서가 들에서부터 돌아와서 심히 곤비하여 야곱에게 이르되 내가 곤비하니 그 붉은 것을 나로 먹게 하라 한지라. 그러므로 에서의 별명은 에돔이더라. 야곱이 가로되 형의 장자의 명분을 오늘날 내게 팔라. 에서가 가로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아멘.
아멘.
성경에서 누가 제일 좋습니까? 성경에 좋아하는 인물을 물으면 많은 사람들이 요셉이라고 대답한다고 합니다. 뭐 다윗도 있고 아브라함도 다 좋아하겠지요. 이와 다르게 성경에서 제일 마음에 들지 않는 사람이 누굽니까? 물으면 상당히 많은 사람이 야곱이라고 대답한다고 합니다. 야곱은 좀 마음에 안 드는 인물 같아요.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왜 이상하게 야곱을 선택하셨을까? 에서가 괜찮은데, 이거 일반적으로 우리가 가진 질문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나 야곱은 참 좋은 사람입니다. 믿음의 사람입니다. 왜냐하면 야곱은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되는 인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야곱은 아브라함의 손자 이삭의 아들로 에서와 같이 쌍둥이로 태어납니다. 이삭의 나이 육십 세에 에서와 야곱이 태어나지요. 성장 과정을 살펴보면 두 사람은 분명히 쌍둥이입니다. 그런데도 성격과 외모가 전혀 판이합니다. 성경에 보면 에서는 익숙한 사냥꾼으로 들사람이 되고 야곱은 종용한 사람으로 장막에 거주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에서는 자라면서 사냥꾼, 요즘 사냥꾼이 아니라 그 당시의 사냥꾼은 거친 들에서 큰 위험한 짐승들과 싸워 이기는 큰 용사로 자랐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반면 야곱은 조용한 사람으로 장막에 거주하는 사람이 되었다고 말합니다.
야곱은 장막에서 성장했습니다. 여러분, 야곱이 장막에 거했다는 말은 아주 평범한 기록이지만 매우 중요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특이하게 믿음의 족장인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 모두가 다 장막에서 살았다고 성경은 말씀합니다. 그들은 엄청 큰 집을 지을 수 있는 부자들입니다. 근데 이상하게 장막을 치고 살았습니다. 그 이유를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히브리 십일 장 구 절로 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믿음으로 그가 이방의 땅에 있는 것 같이 약속의 땅에 거주, 거주하여 동일한 약속을 유업으로 함께 받은 이삭과 야곱과 더불어 장막에 거하였으니 이가 그 이는 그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지으실 터가 있는 성을 버렸음이라.
여기 보면 족장들이 장막에 살았던 것은 이 세상을 자기의 본향으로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영원한 본향을 바라며 살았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은 땅에 살지만 땅이 고향이 아닙니다. 우린 영원한 본향인 천성을 향하여 나가는 나그네들입니다. 하나님이 부르시면 언제나 떠날 수 있는 장막에 거했습니다. 그러니까 장막에 거했다는 말은 단순히 거주의 장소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큰 신앙의 의미가 있습니다. 야곱은 장막에서 성장했습니다. 근데 이것이 야곱에게는 큰 축복의 기회가 되었습니다. 그 장막에는 이삭과 아브라함이 함께 살았다고 오늘 히브리 십일 장 구 절에 말씀했습니다. 야곱이 태어날 때 아브라함의 나이가 백육십 세입니다. 그리고는 백칠십오 세에 천국에 갔으니까 십오 년 동안 야곱과 함께 살면서 이 장막에서 야곱의 신앙교육을 힘썼던 것 같습니다. 아브라함이 받았던 그 놀라운 은혜와 말씀, 그 경험들을 자기 손자에게 전수하지 않았겠어요? 장막은 신앙의 귀한 교실이요 예배당이었습니다. 여러분, 야곱은 성격적으로 좀 교활하고 거짓말도 하고 칭찬할 만한 부분이 많지 않지만 신앙만은 아주 뿌리가 깊고 위대한 신앙을 가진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할아버지와 아버지로부터 믿음의 교육을 받았습니다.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는다는 말씀에 비추어 볼 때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에게 직접 신앙 교육을 받은 야곱이 하나님께 대한 깊은 신앙을 가진 것은 우연이 아닐 것입니다.
아멘.
야곱을 상고할 때 두 가지 문제를 우리가 함께 생각합니다. 이해가 잘 가지 않는 부분이지요. 첫째는 하나님이 왜 야곱을 택하셨을까? 두 번째는 야곱은 왜 그렇게 장자의 명분에 뭐 쌍둥이라 별 차이도 없는데 왜 그렇게 장자의 명분에 목숨을 걸고 얻으려고 했는가? 이 부분을 우리가 잘 이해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이해할 수 있고 또한 야곱의 신앙을 우리가 배울 수 있을 것입니다. 먼저 하나님은 야곱을 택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성경에서 야곱을 택하셨다고 여러 번 여러 번 말씀하십니다. 야곱과 그의 후손 이스라엘을 내가 택했다. 그런 말씀이 성경에 얼마나 많은지 몰라. 시편 백삼십오 장 사 절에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야곱을 이스라엘을 자기의 특별한 소유를 택하셨음이로다.
여기 보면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야곱 곧 이스라엘을 자기의 특별한 소유로 택하셨다. 야곱을 특별한 소유로 택하셨다고 친히 말씀했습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팔 절에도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나의 종 너 이스라엘아, 내가 택한 야곱아, 나의 벗 아브라함 아, 아브라함 자손.
여기 보면, 여기 보면 나의 종 이스라엘, 나의 택한 야곱, 나의 종, 나의 종 아브라함의 자손들, 그렇게 말합니다. 이사야 사십사 장 일 절에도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이스라엘아 들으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은 야곱을 택하셨습니다. 택하셨다는 말은 조건이 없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택할 만하시니까 택했지, 그런 생각을 하는 것은 성경적이 아닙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선택했다는 것은 우리를 시험 보아 합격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붙드셨다는 뜻입니다.
아멘.
자, 우리 사람들의 마음속에 인과관계 인식이 뿌리 깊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즉, 어떤 결과에 대해서 어떤 원인이 있다고 생각하는 생각이 우리 깊숙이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일을 인과 법칙으로 이해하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성공합니다. 그럼 이렇게 말합니다. 왜 그 사람이 성공했을까? 그가 열심히 하고 돕는 사람도 많았고 아주 때가 좋았다. 그렇게 그 이유를 댑니다. 어떤 사람이 실패하고 넘어지면, 아, 저 사람은 왜 실패했나? 그러면 그가 무슨 알지 못하는 죄가 있는 게 아니야? 욥의 친구처럼 태도를 가집니다.
이런 태도는 우리의 구원 문제에도 똑같이 드러납니다. 우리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됐습니다. 감사한 일이요 기뻐할 일입니다. 그런데 내가 왜 구원을 받았을까? 묻는다. 내가 예수를 잘 믿으니까 구원받았지. 내가 하나님 앞에 충성했으니 구원받았지. 내가 천성이 또한 착하잖아. 뭐 그런 생각을 해요. 나가서는 우리 부모님, 우리 조부, 우리는 대대로 믿음의 가문이고 그래서 내가 구원받았다고 구원의 근거를 자기나 조상에게서 찾습니다. 성경은 자신이나 조상에서부터 구원을 원인으로 찾는 것은 율법주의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브라함의 후손이기 때문에 자기들이 구원받는다는 예수님은 아니라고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잘 보셔야 됩니다. 그것은 크게 잘못된 것입니다. 내 부모님이, 내 선조들이 예수 잘 믿으니까 그것 때문에 내가 구원받은 게 아닙니다. 성경은 우리가 받은 구원이 무엇이라고 말씀합니까? 무엇 때문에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말씀합니다. 먼저 내 속에는 구원받을 만한 근거가 전혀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안에는 전혀 선한 것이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아멘.
에베소 이 장 팔 절 구 절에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으나 이거 받았으니 이것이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여기 보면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다. 우리는 종종 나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을 나의 왕, 나의 하나님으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나를 위한 것으로 내가 믿습니다. 그래서 그 믿음으로 구원을 받습니다. 옳은 말씀입니다. 그러나 내가 믿는 그 믿음이 내 것이 아닙니다.
아멘.
하나님께서 은혜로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에베소 이 장 팔 절에 너희가 그 은혜로 말미암아 믿음으로, 은혜에 의한 믿음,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을 가지게 된 것은 은혜로 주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아멘.
은혜는 값없이 선물로 받는 것입니다. 정확한 대답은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바른 대답입니다. 하나님은 가장 크게 주신 선물이 은혜입니다. 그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받습니다.
하나님은 야곱을, 야곱을 택한 근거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야곱이 선택받을 만한 근거가 있는 것이 아닙니다. 은혜로 택했음을 로마서 구 장 십 절 이하에 말씀합니다.
리브가가 그의 조상 우리 조상 이삭 한 사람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는데 그, 자, 그 자식들이 아직 나, 나지도 아니하고 무슨 선이나 악을 행하지 아니한 때에 택하심을 따라 되는 하나님의 뜻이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오직 부르신 이로 말미암아 서게 하려 하사
여기 보면 리브가가 쌍둥이를 임신했어요. 그런데 아직 나지도 않았지요. 태어나서 무슨 선, 선행이나 악행을 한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이 그들의 행위로 말미암지 않고 부르신 이로 말미암아 야곱을 택했다고 말씀합니다. 십삼 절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내가 야곱은 사랑하고 에서는 미워하였다 미워하였다 하신 것 같으니라.
여기 보면 야곱도 우리, 우리처럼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선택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을 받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자랑할 것이 전혀 없습니다. 하나님이 왜 나를 구원하셨습니까? 왜 나를 사랑해 주십니까? 이것은 내게 이유가 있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도 받고 주의 사랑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우리는 날마다 이 은혜에 대해서 감사하고 찬송할 것뿐입니다. 내게 무슨 이유가 있어서 택할 만한 자격이 있어서 된 것이 아님을 늘 기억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주님께 찬양하는 것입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
이 백성은 주의 자녀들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합니다. 우리가 주님 찬송할 것밖에 없어요. 여러분 꼭 기억하세요. 내 어떤 것 때문에 내가 구원받은 것 아닙니다. 우리 가문의 어떤 것 때문에, 선함 때문에 내가 구원받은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야곱도 저희들도 은혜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아멘.
우리는 그저 감사하고 찬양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선택하신 것 얼마나 귀합니까? 예수님은 마태복음 이십이 장 십사 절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 우리가 구원받아 천국에 가보면 구원받은 사람의 수가 얼마나 적은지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 구원받았다고 하는 이 귀한 은총이야말로 인생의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가장 복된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이 나를 택하셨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나는 택함 받은 자입니까? 나는 구원받은 자입니까? 무엇으로 그것을 알 수 있습니까? 내가 천국 백성인지 아닌지를 적어도 나는 알고 있어야 됩니다.
아멘.
다른 사람은 짐작은 합니다. 그럴 것이다. 그러나 나는 분명히 아, 내가 구원받는 나를 내가 모르면 되나요? 성경은 거기에 대해 말씀하십니다. 내가 가진 믿음으로 내가 택함 받았음을 알게 됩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이 내 속에 있습니다. 그런데 내 속에 가진 이 믿음은 저절로 생겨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이 선물로 주신 것입니다.
아멘.
내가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것은 내가 택함을 받았다는 증거입니다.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쉽게 믿고 있는 그 진리를 세상 사람은 전혀 믿지 않습니다. 노력해도 믿어지지가 않는 거예요. 여러분, 믿어지는 것만큼 큰 은혜는 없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고 하나님의 사랑이 믿어지고 하나님의 귀한 은총이 믿어지는 것, 이것이야말로 우리가 구원받은 택함받은 증거입니다. 바울은 하나님께 선택받은 세 가지 근거를 데살로니가 말씀에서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데살로니가 일 장 삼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아버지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하여 하나님의 사랑받은 너희들, 내가 너희를 택하신 너희가 하나님께 선택받은 자임을 안다고 확신하면서 이렇게 말합니다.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소망의 인내가 너희 중에 있구나. 여러분, 당신이 택함 받았음을 어떻게 합니까? 관상으로 합니까? 얼굴을 보니 당신은 구원받은 관상입니다. 그런 건 없습니다. 여기 세 가지 근거를 바울은 말합니다. 첫째는 믿음의 역사가 있습니다. 그 믿음이 살아있으니까 그 믿음이 역사합니다.
아멘.
믿음대로 되는, 믿기 때문에 기도합니다. 믿기 때문에 주 앞에 나아갑니다. 믿음의 역사가 있습니다. 또한 사랑의 수고가 있다고 했습니다. 내가 주를 사랑하기에 주를 위해 헌신합니다. 주를 위해 드립니다. 주를 위해 봉사합니다. 왜요? 그것이 사랑의 수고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그리스도를 향하여 소망의 인내가 있습니다. 이것을 가지고 사람들이 하나님의 백성인 것을 알게 된다고, 선택받은 자임을 알게 된다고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믿는다면서도 역사하는 것이 없고, 사랑한다면서 주를 위한 수고도 없고, 또한 소망도 없다면 그것은 바른 살아있는 믿음은 아닙니다.
아멘.
야곱을 하나님이 택하셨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면 야곱의 전생애를 주님께서 간섭하십니다. 야곱 뜻대로 살지 못하도록 때로는 고난과 역경을 통해서 결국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로봇처럼 인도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가 끝내는 순종하도록 여러 가지 인격적으로 만나주시고 은혜를 주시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야곱을 택하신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을 택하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 야곱은 장자의 명분을 집착합니다. 왜 그렇게 장자의 명분을 얻고자 애쓰고 심지어는 속이면서까지, 심지어는 팥죽 한 그릇 바꾼 거래까지 하면서 그랬을까요? 그 이유가 좀 궁금하지 않습니까? 형이 되고 싶어서요? 우리는 이것을 신앙적으로 해석할 수 있어야 이 부분을 이해하게 됩니다. 그것은 결코 유산을 더 많이 물려받기 위한 것이 아닙니다. 야곱은 재산에 관심이 있었던 게 아닙니다. 야곱이 장자의 명분을 얻기 위해서 애쓴 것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보세요. 구약에서 보면 가문에 이어지는 것은 맏아들에게만 주어지는 축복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에 예수님의 족보를 보면, 그리고 언제나 장자만 그 족보에 들어갑니다. 차자부터는 다른 족보를 이루는 거예요. 장자의 명분을 얻고자 하는 것. 나는 꼭 장자의 명분을 얻어야 됩니다 라는 말은 이런 말과 같습니다. 나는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나는 예수님의 족보에 꼭 들어가야 합니다. 나, 나는 어떤 희생을 치르, 치르더라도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가야 합니다. 이것이 야곱의 생각이고 소원이고 애씀이었습니다.
아멘.
여러분, 그런데 에서는 무엇이라 말하지? 삼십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에서가 이르되 내가 죽게 되었으니 이 장자의 명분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냐. 야, 배고파 죽겠는데 장자의 명분이 무슨 소용이냐? 이 말은 여러분 신앙적으로 말하면 이런 말입니다. 내가 배고파 죽겠는데 예수가 무슨 소용이야?
이걸 영적인 문제가 내포된 사건이고요. 에서는 하나님의 은혜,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 이런 것들은 안중에 없는 거예요. 당장 내 배고픈 거 중요하고 당장 내 손에 드는 물질이 중요하지, 세상 부귀가 중요하지, 예수가 무슨 소용이야. 그러니까 바꿔버려요. 삼십사 절에 뭐라고 합니까? 야곱이 떡과 팥죽을 에서에게 주매 에서가 먹으며 마시고 일어나서 갔으니 에서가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김이었다. 개역성경에는 경홀히 여겼다고 말합니다. 경홀히 여겼다는 말의 의미는 망령되이 행했다는 말씀입니다. 그가 평소에 어떻게 생각했던 것이 드러나는 거예요. 여러분, 장자의 명분은 예수님의 족보에 들어가는 겁니다. 구원의 족보에 들어가는 겁니다.
아멘. 아멘.
그런데 에서는 그게 자기에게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장자의 명분을 가볍게 여깁니다. 하나님의 은총에 참여하는 귀한 구원의 반열에 들어가는 것을 팥죽 한 그릇만도 못하게 여긴 에서의 행동은 그의 영혼을 망쳤습니다. 망하게 했습니다. 이 사건을 성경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히브리 십이 장 십육 절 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음행하는 자와 혹 한 그릇 음식을 위하여 장자의 명분을 판 에서와 같이 망령된 자가 없도록 살피라. 너희가 아는 바와 같이 그가 그 후에 축복을 이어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림받아 되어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하였느니라.
성경은 말합니다.
아멘.
한 그릇 식물 팥죽으로 그 장자의 명분을 팔아버린 에서와 같이 망령된, 망할 자식이니까 망령된 자가 없을, 없도록 주의하라. 그가 그 후에 축복을 이어받으려고 눈물을 흘리며 구하되 버림받아 회개할 기회를 얻지 못했다.
아멘.
야곱은 장자의 명분을 빼앗으려고 온갖 행동을 다합니다. 이것은 결코 상받을 일이 아니고 꾸중받을 행동이죠. 그러나 그가 말한 나는 예수님이 필요합니다. 나는 하나님의 은총의 족보에 들어가야 합니다. 라는 소원과 열심은 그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귀한 고백입니다. 그러므로 야곱은 그런 축복에 참여할 수 있는 겁니다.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그가 어떤 마음을, 어떤 마음을 가지고 주 앞에 나가느냐에 따라서 하나님도 그렇게 응답하신 사실을 기억하세요.
사무엘상 이 장 삼십 절에 말씀했습니다.
나를 존중하게 여기는 자를 내가 존중히 여기고 나를 멸시하는 자를 내가 경멸하리라.
여기 보면 내가 무엇을 존중히 여기고 무엇을 귀하게 여기느냐에 따라 하나님도 그렇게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잠언 십일 장 이십이 절에는 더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선을 간, 간절히 구하는 자는 은총을 얻으려니와 악을 더듬어 찾는 자에게는 악이 임하리라.
은혜가 그냥 임하는 줄 압니까, 여러분?
아멘.
선을 간절히 구하는 자에게 은총이 임한다. 은혜는 간절히 찾는 간구함이 있는 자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축복이래요.
아멘.
에서처럼 주신 은혜도 가볍게 여기면 그는 버림받게 됩니다. 악을 더듬어 찾는 자에게는 악이 임한다고요. 야곱은 하나님 주신 은혜와 축복을 귀하게 여겼습니다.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를 가볍게 여기고 하찮게 여겼던 에석과 에서와 전혀 다른 모습입니다. 야곱은 여러 가지 허물이 있었으나 그에게는 하나님의 은총과 주시는 축복을 귀하게 여기는 믿음을 강하게 가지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그 가치를 아는 사람이었습니다. 여러분, 가치를 모르는 사람에게는 하나님이 은총을 주실 수 없습니다. 마태복음 칠 장 육 절에 주님이 이걸 지적하셨어요.
거룩한 것을 개에게 주지 말며 너희 진주를 돼지 앞에 던지지 말라. 그들이 그것을 발로 밟고 돌이켜 너희를 찢어 상하게 할까 염려하라.
거룩한 것을 개나 돼지에게 주지 말아라. 개나 돼지가 진주를 어떻게 알아보겠느냐? 발로 밟고 너희를 상할까 주의하라. 여러분, 여러분, 야곱은 평생 하나님과 주시는 은혜와 복을 사모했습니다. 얍복강에서 그는 고백합니다. 당신이 내게 축복하지 아니하면 가게 하지 않겠습니다. 이러한 열정과 사모함이 믿음의 족장으로 부족하게 출발했지만 든든히 서는 은총을 받게 되었습니다.
아멘.
야곱처럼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습니다. 우리도 야곱처럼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을 사모하며 열정을 가지고 간절히 주를 찾고 나아갈 때 야곱에게 부어졌던 은혜가 우리에게도 부어주시는 축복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기도하십시다. 주님 감사합니다. 야곱을 택하시고 야곱을 향한 은혜와 은총을 부으셔서 그가 간교하고 거짓말하고 하나님 칭찬받지 못할 부분이 많았지만 그러나 하나님 향한 주의 은총, 주시는 은총에 대한 간절한 사모함, 나는 어떤 경우라도 장자의 명분을 얻고 말이야, 어떻게든지 하나님의 족보, 주님의 족보에 들어가겠다고 하는 그 열망과 그 애씀을 주님은 귀하게 보시고 야곱을 이스라엘 되게 하셨고 위대한 족장에 세워주셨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에게도 이러한 믿음을 주시옵소서.
아멘.
주님의 은혜 모든 것이 위로부터 오는데 에서처럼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와 은총과 놀라운 축복을 팥죽 한 그릇만도 못하게 여기는 이런 하나님 아버지 망령된 자가 되지 않도록, 하나님 나를 존중히 여기는 자가 나의 내가 존중히 여길 것이고 선을 간절히 찾는 자에게 은총을 주신다는 말씀처럼 저희들에게 사모함을 주시고 야곱과 같은 하나님을 향한 열정을 부어 주시옵소서.
아멘.
야곱을 찾으시는 주님, 오늘도 누가 나를 찾고 있느냐, 누가 나를 하나님 간절히 구하고 있는가를 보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야곱에게 은총을 주신 주님, 저희들이 제이, 제삼의 야곱이 되어 주님 앞에 서도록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